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표현은 face, face, fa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얼굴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smile, 미소가 spread, 이때 spread 하면 번지다, 퍼지다. 여기에서는 과거형으로 쓰였고요. 그래서 번졌다, 퍼졌다. On her face, 그녀의 얼굴 위에. 전체적 의미는 A smile spread on her face. 그녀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orehead, forehead, forehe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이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has, 가지고 있다. A wide, 이때 wide 하면 넓은 forehead, 이마를. 전체적 의미는 She has a wide forehead. 그녀는 이마가 넓은 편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heek, cheek, chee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뺨 또는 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is, 그의 cheeks, 두 볼이 turned red, 이때 turn red 하면 빨개지다. 이때 turn 하면 돌다 라는 뜻도 있지만 무슨 무슨 상태가 되다 라는 뜻도 있고요. 여기에서는 turned red, 빨개졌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With cold, 추위로. 이때 끝부분에 있는 cold 하면 명사로 추위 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His cheeks turned red with cold. 그는 추워서 두 볼이 빨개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hin, chin, ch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턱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ut, 베었다, my chin, 나의 턱을 when, 뭐뭐 할 때 I was shaving, 내가 면도를 하고 있을 때. 전체적 의미는 I cut my chin when I was shaving. 나는 면도하다가 턱을 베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ip, lip, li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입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re is 하면 무엇 무엇이 있다. Something 무엇인가가 있다. On your lip, 당신의 입술 위에. 전체적 의미는 There is something on your lip. 너 입술에 뭐가 묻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nose, nose, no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ve 가지고 있다. A runny nose. 이때 runny 하면 콧물이 흐르는, 그래서 runny nose 하면 콧물이 흐르는 코를 가지고 있다. And 그리고 a fever 열도 가지고 있다. 이때 fever 하면 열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have a runny nose and a fever. 나는 콧물이 나고 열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yebrow, eyebrow, eyeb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눈썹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has 가지고 있다. Thick, 이때 thick 하면 두꺼운 또는 짙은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짙은 eyebrows, 눈썹들을. 전체적 의미는 He has thick eyebrows. 그는 눈썹이 짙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imple, dimple, dimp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보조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has 가지고 있다. Dimples, 보조개들을 in her cheeks, 그녀의 양볼에. 전체적 의미는 She has dimples in her cheeks. 그녀는 양볼에 보조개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outh, mouth, mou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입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smell, 이 냄새가 made, 만들었다. My mouth, 나의 입을 water, 군침이 돌게 만들었다. 이때 끝부분에 있는 water 하면 동사로 군침이 돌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is smell made my mouth water. 이 냄새에 군침이 돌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ar, ear, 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spoke, 이때 spoke 하면 speak, 말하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spoke, 말했다, in 어디 어디 안에, on my ear, 나의 한쪽 귀 안에. 전체적 의미는 He spoke in my ear. 그가 나에게 귓속말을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ellow, fellow, fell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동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gets along with, 이때 get along with 하면 누구누구와 잘 지내다, 사이가 좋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he gets along with, 그는 사이가 좋다. His, 그의 fellows, 동료들과. 전체적 의미는 he gets along with his fellows. 그는 동료들과 사이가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ate, mate, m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친구 또는 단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my, 나의 roommate. 이때 roommate 하면 같은 방을 쓰는 친구, 같은 방을 쓰는 단짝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In the dormitory, 이때 dormitory 하면 기숙사. 그래서 in the dormitory, 기숙사에서. 전체적 의미는 He's my roommate in the dormitory. 그는 기숙사에서 나의 룸메이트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mpanion, companion, compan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동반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finally, 드디어 마침내 met, 만났다. 이때 met는 meet, 만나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A lifelong companion, 이때 lifelong companion 하면 평생의 동반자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I finally met a lifelong companion. 나는 드디어 평생의 동반자를 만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eer, peer, pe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신분이나 연령이 비슷한 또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s popular. 이때 popular 하면 인기가 있는 또는 인기가 좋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그는 인기가 좋다, among 뭐뭐 사이에서 라는 전치사가 되겠고요. His 그의 peer group 또래 집단에서. 전체적 의미는 He's popular among his peer group. 그는 또래 집단에서 인기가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worker, coworker, cowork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직장 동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d lunch, 점심을 먹었다. With my coworker, 나의 직장 동료와. 전체적 의미는 I had lunch with my coworker. 나는 직장 동료와 점심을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artner, partner, partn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발음에서 중간 부분에 있는 알파벳 T는 묵음은 아니지만 발음이 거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partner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일을 함께하는 협력자 또는 파트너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are looking for, 이때 looking for 하면 찾고 있다. A business partner, 사업 파트너를 또는 사업 협력자를. 전체적 의미는 We are looking for a business partner. 우리는 사업 파트너를 찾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riendship, friendship, friendshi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중간 부분에 있는 알파벳 D는 묵음은 아니지만 발음이 거의, 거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friendshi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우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nt to, 원한다. keep, 유지하기를 원한다. 이때 keep 하면 어떤 상태를 또는 무엇을 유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 friendship, 우정을 유지하기를 원한다. With you, 너와 함께. 전체적 의미는 I want to keep a friendship with you. 나는 너와 우정을 유지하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riendly, friendly, friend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알파벳 D는 묵음은 아니지만 발음이 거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friendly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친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d like to 하면 뭐뭐 하고 싶다. Become friendly, 친해지고 싶다. 이때 become friendly 하면 친해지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With you, 너와. 전체적 의미는 I'd like to become friendly with you. 나는 당신과 친해지고 싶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alkative, talkative, talkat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수다스러운 또는 말이 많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friend, 그 친구는 is really, 정말로 talkative, 수다스럽다, 말이 많다. 전체적 의미는 The friend is really talkative. 그 친구는 정말 수다쟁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hat, chat, ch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수다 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hatted, 수다를 떨었다. To my friend, 나의 친구와. 이때 to 대신에 전치사 with를 써주셔도 되고요. For two hours, 두 시간 동안. 전체적 의미는 I chatted to my friend for two hours. 나는 두 시간 동안 친구와 수다를 떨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untry, country, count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국가 또는 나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나의 native country, 이때 native 하면 태어난 곳의, 그래서 native country, 내가 태어난 나라는 is Korea, 한국이다. 전체적 의미는 My native country is Korea. 내가 태어난 나라는 한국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itizen, citizen, citiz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국민 또는 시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Every, 모든, citizen, 국민은, 이때 every 뜻은 모든이지만 단수 취급을 해서 every 뒤에는 단수 명사가 오고요. 그리고 has, has 역시 앞에 단수 주어가 있기 때문에 have가 아니라 has를 썼습니다. 그래서 every citizen, 모든 국민은 has, 갖는다. right, 이때 꼬리에 s를 빼고 right 하면 권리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And 그리고 duties, 이때 원형은 duty, duty, 의무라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every citizen has rights and duties. 모든 국민은 권리와 의무를 갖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binet, cabinet, cabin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국가의 내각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cabinet, 내각이 changed, 바뀌었다. 이때 change 하면 바꾸다 라는 뜻도 있지만 바뀌다, 즉 자체에 수동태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따로 수동태를 만들기 위해서 change 앞에 비동사를 써주지 않습니다. Changed, 바뀌었다. Twice, 두 번이나 this year, 올해. 즉 전체적 의미는 The cabinet changed twice this year. 올해 내각이 두 번이나 바뀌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iplomat, diplomat, diplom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외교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often, 자주 종종 goes abroad. 이때 go abroad 하면 해외로 가다, 해외에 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s, 이때 as는 뭐뭐로서 라는 명, 명사를 받는 전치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as 뒤에는 명사가 오게 됩니다. As a diplomat, 외교관으로서. 전체적 의미는 He often goes abroad as a diplomat. 그는 외교관으로서 해외에 자주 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overn, govern, gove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국가나 국민이나 사회를 통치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has, 가지고 있다. A good leadership. 이때 good 하면 좋은 또는 충분한, leadership 하면 지도력. 그래서 그는 충분한 지도력을 가지고 있다. To govern, 통치할 수 있는. 전체적 의미는 He has a good leadership to govern. 그는 통치할 충분한 지도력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pital, capital, capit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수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capital of Korea, 한국의 수도는 is Seoul, 서울이다. 전체적 의미는 The capital of Korea is Seoul. 한국의 수도는 서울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inister, minister, minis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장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foreign, 이때 foreign 하면 외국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foreign minister 하면 외무장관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외무장관이 is visiting, 이때 visit 하면 방문하다. 그래서 is visiting 방문 중이다. China 중국을. 전체적 의미는 The foreign minister is visiting China. 외무장관이 중국을 방문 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national, national, nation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국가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belongs to, 이때 belong to 하면 어디 어디에 소속돼 있다. To the national team, 이때 national team 하면 국가대표팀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She belongs to the national team. 그녀는 국가대표팀에 소속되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omestic, domestic, domestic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국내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traveled, 여행을 했다. By, 뭐뭐에 의하여 뭐뭐로 domestic flight 하면 국내 항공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We traveled by domestic flight. 우리는 국내 항공편으로 여행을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lag, Flag, flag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국기 또는 깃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Korean flag, 한국의 국기는 is the 태극기, 태극기이다. 전체적 의미는 The Korean flag is the 태극기, 한국의 국기는 태극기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